아, 녹화 안 돌리고 있었어. 큰일 날 뻔했다.
형 설마 전판도 안 돌린 거 아니죠?
아, 녹화를 지금 돌렸어요. 아니, 다, 다음 판 다 돌렸어.
아, 다행이네.
중요한 거는 <laughs> 지금 되게 대충 잡고 있어. 일 인칭 가지도 않아 이제. 귀찮아서.
아, 하영이. 아, 등 잡고 있는 게 제일 편해요.
나도 지금 전체적 딱 싸우는 장면 쪽 딱 보고 있는 게 제일 나아.
어, 다 보여가지고. 음, 전체적으로 위쪽으로 보는 게 제일 편해.
어, 쌈장?
어,
거기 보이지 않을까? 사, 살짝 보- 살짝 보이는데.
하영이 자리야 꺼냈네요. 에이, 저기, 저기 진짜 살짝 보여요.
아, 아, 좀 올라가야 되는데. 어, 아, 아, 에이.
저기 본다고 겐지 있는지 없는지 확인 못 할 건데.
아, 아, 확인할 수 있어, 저거.
<laughs> 졸라 귀여워. 오우.
어,
어, 쟤는 이쪽으로 돌아.
트레 돌았죠.
트레 바로 들어왔네.
트레, 트레 돌았어요.
어, 트레 바로 들어왔어. 괜찮다. 트레, 어, 이거 트레 한 명 들어오면 진짜 짜증나.
파라가 트레를 못 찾았죠. 와, 신호, 신호 돼 마이크?
와, 재웠어, 재웠어, 재웠어.
아, 실러 죽는다. 실러 죽었다.
야, 안아 죽었다, 안아.
아직도 안 돼?
아, A 밀렸다, 이거.
야, 이거 에임 밀렸네.
와, 순식간에 밀려버리네.
어? 개더 겐지? 개겐지?
개겐지?
개겐지, 개겐지 이 킬 했어, 방금. 야,
요,
이게 바로 개더 효과? 역시.
메뚜기? 메, 메, 메뚜기 효과.
왜 개도 형, 어, 개도 형 겐지 하고 있네?
저거 저러다가 잘리면 안 되는데. 나는 방금 봤다. 게다가 벽으로 끓는 거 지부참.
와, 야, 이거, 밀- 이거 뭐냐?
빨간 디피트.
야, 이거, 이거 뭐냐?
야,
이거 파라, 파라 궁으로 막아야 돼. 쌈장이 궁이다. 메르시 때문에, 아이고, 디바를, 먹- 디바를 먹어버렸다.
와, 잘 막아줬다.
아, 못 걸죠. 걔도 뭐 하는 거죠?
와, 이거 먹히는데.
어, 용 뽑은, 용 뽑았는데 삼장님 죽었죠.
야, 이거, 이거 위험하다, 이거, 이거 밀렸다.
와, 이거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이거 밀린다. 메이 때문에 무조건 밀려, 이거.
밀렸다.
아, 근데 이거 두 명이서 먹고 있네? 왜 두 명이서 먹고 있지?
아, 근데 밀렸다, 밀렸다. 이거, 이거 개새끼.
아, 밀렸네.
스피드하게 다 밀렸죠.
이번에, 이번에 디바가 되게 잘 해줬어. 파라궁 잘 막았다.
저쪽 파라, 아, 디바 누구야?
저희, 저희 초코.
아, 아. <laughs>
<laughs> 젤리 뭐야?
돌아왔대.
젤리가 관전에 있지 지금.
네, 젤리 관전에 있어요.
디코, 디코라에 올 텐데.
아,
야, 근데 이제 관전자들끼리 팀보가 되네? 나 이거 처음 알았어. 원래 어- 없었지 않나?
네, 원래 없었어요.
원래 원래 없었어.
어.
신기하네. 신기하네.
<laughs> 형도 약간 채팅 치면서 말하는 습관이 있구나.
<laughs> 펭귄이 만,
<laughs>
와, 이거 시메, 시메트라 나왔네?
만게임 주제래. 졸라 웃겨.
누가 왔어?
정, 정크랫 시메.
젤리님 오셨네.
딜러가
젤리님 오셨네.
신원이도 왔네.
아니, 잠깐만.
아, 근데 이거 정크랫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는데.
저 그래 누군데? 어,
계란이, 계란. 이게 잘 먹히면, 잘 먹히면 진짜 좋은데,
계란씨.
마이크 안 될 텐데.
음, 마이크 안 돼.
어, 유해판, 아니, 기영이 저 그거 했는데?
와, 유에파님 메이 뺐어.
루슈 했네?
드디어 빼셨어. 드디어 빼셨어.
루딱이다, 루딱이.
루딱이.
<laughs> 왜 너, 너, 모스 캐릭터 하니까 좀 그렇냐?
네?
아니, 펭귄이 모스 캐릭터잖아. 루시우.
아,
어, 모모니 위도우인가? 삼장 위도우구나.
계란이.
음.
이게 심해하고 어떻게 작용할지를 몰라가지고.
겐지.
심해 궁 칠십 퍼센트.
오.
와, 많이 쳤다.
오 겐지 개죠. 어. <clears throat>
아이고야, 따였네.
네.
아, 질라 겐지네.
네, 질라겐지예요. 하나를 바로 따였네.
어, 까인다.
와, 잘한다.
와, 와.
와, 필. 존나 잘하는데, 질라?
라인이 메르시 잘랐긴 한데. 아, 이거 뚫렸다.
상대 힐러가 지금 싹 다 딸렸어.
뚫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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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뚫릴 수밖에 없어, 이거.
이걸, 이걸 질라 겐지가?
딜러가
어
아니, 근데
지금.
계란.
이거, 아, 이거, 시메트라 있으면 비벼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.
어 계란 고.
리스폰 일부러 꼬였네. 마지막에 공쓰고 바꾸려고.
음.
신원아,
우와.
마이크 안 되나 보네.
마이크 아직도 안 돼.
어, 어디 가요? 유인씨.
펜, 계속 펜스한 중 아니셨어요?
<laughs>
<laughs> 해설은요?
아, 윈디씨.
아, 아홉 시 반이지? 갔다 와.
아, 네.
그래. 그래, 뭐. 아, 나, 나도 근데 거기 길던데. <laughs> 야, 빨리 가, 그냥.
<laughs> 배달하고 오세요.
아, 아, 또, 제대로 잡아야겠다. 이렇게 잡아주면은 잘 보이죠? 뭐야, 뭐야, 뭐야.
이게 그 중간에 신전 있잖아요. 그쪽에서 보면 바로 보이네요.
신전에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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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고 있어.
신전 위에서 보면 밑, 밑으로 숙이면 거점 보이고 앞으로 하면 저쪽 입구 쪽 보이니까
어, 어.
괜찮은 것 같네요. 와, 와, 저거 밀어버리면 안 됐었는데.
우와, 야. 근데 궁, 궁 안 썼어. 중요한 건. 궁이 안 써졌어.
아, 안 섰구나.
어, 너, 너무 빨리 썼어, 너무 빨리.
네.
와, 와, 대박.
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와. 메이 꺼내셨네.
<laughs> 어, <laughs> 메이 나왔네.
메이를 꺼내셨네.
야,
원힐러하고 그냥 원, 원힐러하고 메이 나왔네.
신호 말도 안 들려?
아예 그러니까 아예 디코가 연결이 자체가 안 돼버린대.
이게 일곱 명 그 제한돼서 그런 거 아닌가?
아니야, 우리 여기 지금 사십 지금 사십칠 명 방에 여덟 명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방금 어 그리고 뭐지 내가 뭐지 디코 일 대일 전화도 걸어보고 하는데도 안 돼.
사십칠 명 방이야, 일곱 명 방이 아니고?
그냥 계속 연결 중이라 뜬대.
와.
와 질라 용, 용검 끝났. 와.
<laughs> 그늘 라인 귀엽다.
와.
와.
야. 홍정크레.
근데 저기 궁 다, 썼- 다 썼다.
네, 궁 다 써버렸어요.
근데 파란 팀도 궁이 없네.
근데 이거 라인 궁이 금방 차요. 라인 궁 금방
라인공이
파, 근데 파란 팀도 궁이 없다.
차요, 이게. 이 라인 궁 참, 차겠네, 디바 잡으면. 아, 찼네, 라인 궁.
아, 쳤다.
저쪽도 근데
음, 음, 궁이 없어.
누나, 형님 입 찢어진 거 아니에요? 와.
와, 어머님이 죽였어요.
어, 뭐야?
와, 이게 파라, 파르시가 떴네.
어,
와, 힐러 둘 다 잘랐네? 세 명 잘랐네?
와.
마이크 안 되잖아, 마이크. 어, 이거 너무 다 잘렸는데?
와, 삼장스 또 그 사이에 또 이렇게 열심히 싸고 있어, 뒤에서.
아, 이거 빨간 팀 너무 확 잘렸어요. 파라한테 너무 확 잘렸어요, 이거.
아니, 질, 저기 한조가 다, 다, 다 잘랐어.
네, 한조가 다 자르고 있어요, 지금. 와. 야.
와, <laughs>
야.
어, 이거 안 되나요? 우와. 어,
어! 됐다, 디코.
어,
어,
어, 된다.
하이, 안녕.
네네네.
안녕하세요.
이게 밥,
우와, 나이스다, 이거. 삼 분, 삼 분 대 육 분?
와, 이거,
와.
야, 삼 분 대 육 분. 아, 근데 이게 아누비스는 어떻게, 어떻게 될지 몰라요, 이거.
야, 쌈장? 음, 맞아.
역시, 어, 어떻게 될지 몰라요.
아누비스는 이게,
시간이 어떤, 얼마 상관없어가지고. 잘하면 육 라운드까지 볼 수 있겠는데요.
신혼 방송하는 거예요?
아, 아니요, 아직 안 하고 있어요.
하니 오늘 왜 그 내전 참가 안 했냐? 어디 갔다 왔어?
아니요, 내일 가는 것 때문에 좀 준비할 게 있어가지고.
구월 오일 출근 내일인가? 아, 아, 놀러 가는 거?
내일 예식장 가야 돼서.
요, 원피스,
음.
여자는 예식장 갈 때 마, 많은 걸 필요하죠.
원피스? 원피스, 원피스?
내 결혼하러 간다잖아.
어, 네. 뭔 소리야, 지금. 응.
뭔 소리야, 그거. 아, 그거는 너무 좀, 좀 무리한 개드립이었을 거든. <laughs>
아니, 나 어째 나 지금 자마하고 정신없어.
어떨지 궁금하군요.
나 이렇게 이거 경기 보고 바로 자러 갈 거야, 집에.
너, 내, 그거 간 거 아니었어? 둘이 경쟁하러 가는 거 아니었어?
어, 뭐. 몰라, 못한다 말했어, 방금.
<laughs> 얘 뭐냐, 얘?
나 지금 졸려. 진짜 내가 개 졸려.
저, 저기서 뭐해?
자러가.
<clears throat> 나 이거 보고 자러 갈 거라고.
에이.
그러니까 유에파님이 그냥 아예 처음부터 메일을 꺼내주셨네.
어, 야, 위도우. 어, 질라 위도우 나왔네?
음. 어?
아이고, 잘못 갔다.
한위.
<laughs>
근데 저게 의외로 위도우 한조가 잘하, 둘 다 잘하면 이게 엄청 조합이 좋아가지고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저게.
와, 훅샷.
맞네, 저기 지금, 아, 근데 윈디가 있긴 한데.
예.
윈디가 근데 합이 안 맞으면은 오히려 망해.
네, 저게 안 돼요. 예, 오히려 망해버려요, 저게.
어.
야, 궁이 벌써 나왔네.
와.
몇 살렸죠?
와,
유에파님이 뒤쪽으로, 엄마 쪽으로 가고 있긴 한데. 아, 저러면 둘 다 잘리지. 위도하고 둘 다 잘리네. 지금 뒤에 보면 메이가 다 잘라주고 있어요, 뒤에를.
와, 어, 봤어, 봤어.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, 너무 많이 딸려. 오, 야, 대박. 손대 잡았어.
네. 와. 역시, 아, 아누비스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.
그러니까 내가 파라, 파라로 한 조를 원래 따라가면은 되게 쉽게 딴단 말이야. 근데 선장일 거는 쉽게 못 따.
네.
오늘 내가 죽어.
어, 엄청 아프잖아요. <laughs> 한조,
아니, 그냥 헤드 맞고 내가, 내가, 내가 죽어버려. 내, 쟤랑 일 대일 뜬적에서 내가, 내가 졌어.
아, 아, 진짜요?
어, 한조 대 파라 했는데.
와.
바꾸기 어렵네.
나 윈선 할 때 상대팀 한조 삼장이고 싶다. 재밌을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, 어, 아, 안 가, 안 가.
와, 먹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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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혔다.
어, 쇼, 쇼코 잘 먹는데, 오늘?
먹혔다. 아이고야, 이거 메르시 잘렸네. 윈선도 잘리겠는데? 아, 저거 윈선 뽕이 너무 거하게 들어간대.
엄마 물린다. 엄마 물렸다.
오. 와, 이거 빨간 팀이 궁이 너무 많았네.
어, 방금 궁 별로 안 써가지고. 어, 계란씨가 맥클이네?
네. 네. 근데 뽕이 없는 게 아쉽네.
계란씨 에임 좋아.
뽕은 일단 파란 팀부터 나올 것 같긴 한데.
근데 뭐, 윈디랑 메이 있으니까 뭐.
음.
어, 소스도. 그-
와,
우와.
예상외로 복병이네, 엄청.
어?
야, 궁 잘 막아줬다. 윈선이.
아, 죽었다, 이거.
와, 이거 궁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, 이게.
메르시가 죽었네. 심장 비벼야 돼.
와, 이거.
종료. 점수 삼 대 이. 공수 변경.
이거 유에파님 팀이 이기면 끝나는 건가?
아마도. 어, 끝나는 거다, 끝나는 거.
혹시 한줄 꺼내네.
근데 요새 삼장이는 트레가 제일, 제일 잘 되는 것 같아.
왜요?
삼장이 트레.
어,
트레 되게 잘하더라고, 얘가.
어.
후,
적의 공격까지
어, 순수탄.
스스타이? 응? 왜 이래, 이거?
또, 소스맛 미친 듯이 쫓아다니겠네.
아니야.
메르시.
형, 저 간장 잠깐만 끌게요.
음.
너무 졸린가 보다, 쟤.
재 보니까 나도 재밌네.
뭐야, 다 떠나는겨?
생도 나가, 생도 나갔네.
어, 팽은 또 어디 갔어?
전 자러 가는 게 아니고 던파 잠깐 던파 좀 잠깐 하려고.
아, <laughs> 진짜.
아이고, 씨.
그래야 잠이 안 올 것 같아서.
어차피 자러 갈 건데 그냥 보다, 사람들.
응? 아니 어차피 던파 해가 어 나 할 게 있어갖고 그거 마저 끝내고 가, 가려고.
야, 순순선 대 소스선이다.
아, 서스님 죽었어.
A에서 시간 좀 많이 끌어야 되는데. 그래야 비길, 비길 건데.
네, A에서 이거 시간 꽤 많이 끌어야 돼요.
어,
뭔 자리?
뭐.
응?
응?
오, 맞았어. 오, 성장.
아, 내가, 내가, 어, 아, 아, 그래. 아, 뭔지 알 것 같아, 여기. 우와.
이야, 잘 잘라줬다.
아, 적게 아니었구나.
진짜 많이 느끼는 건데 진짜 클레논도 진짜 많이 마, 많이 바뀐 것 같아 사람이. 옛날에 비해서.
사람이 많이 바뀌었어.
뭐야.
아, 시, 실력이?
디바공으로 한조공도 막을 수 있나?
어, 실력도 많이 바뀌고 사람도 많이 바뀌었다.
어.
야, 지금 저 유에파랑 저기 삼장이 다 내가, 내가 데리고 온 거라고.
아 근데 너무 잘해 둘 다.
<laughs> 나랑 원래 같이 하는 사람들이었어.
너무 존나 무서워. <laughs> 삼장님은 삼장님은 솔저랑 솔저랑 그 한조가 너무 무서워.
두 명 동시 처치.
아,
오.
너무 날카롭게 들어오.
지금 이 분 개였지, 이 분.
네, 이 분, 이 분. 음. 야, 한조부터 잡을라 하네.
와, 이거 날, 날 풍미였다.
살아났어.
아, 이거 궁 밖으로 밀어버린데, 윈선이? 저러면 안 되는데?
<laughs>
저러면 안 되는데, 저거?
와우.
아나, 아나를 물어야 돼요, 아나를. 아나를 보세요, 여러분.
한, 한조를 물어야 하는데, 윈선이 한조를 안 봐요, 지금.
어, 심자가 내 말, 내 말, 내 말을 들었어. 어, 쟤네들이 센스 있는지. 아, 순대구나. 어, 순대였어?
네.
어.
어.
오! 개겐지, 개겐지. 개겐지.
와.
와.
어, 트레가 비벼보긴 한데 이거 못, 못 비비지.
어, 좀 비비다가,
힘들지. 어, 욕 날론다.
어.
어, 근데 잘, 잘 비, 아니, 엄청 잘 비벼요.
소스, 얘 소스 죽겠는데? 어, 아쉽다. 이제 그냥 정비해야 돼.
그냥 빠져야 돼. 이거 빠져야 되는데. 빠지나, 빠지나, 빠지나.
개겐지, 개겐지.
이분,
<laughs> 개겐지 한 대 맞았어.
이분 상이 개겐지.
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와, 한쪽 바로 잘라버리네.
겐더, 겐더.
아이고야.
어.
<laughs> 보고 있어? 오, 나이스 일 벤이다, 이거. 와, 존나 개핀데. 와, 대박.
우와, 우와,
야, 이거는 딜라가 얼마나 잘 비비는가 중요하다. 오, 나이스 궁. 근데 한 명 잡아, 잡아줘야 되는데? 메르시, 메르시 부활 써야 되는데? 어, 센스 오졌다.
와.
엄마, 엄마. 오, 대박. 아, 야,
아.
아, 이게 호응이 안 되네요.
아, 아나, 아나만 죽었네. 아, 아나 죽었어, 근데. 어, 다 잘한다, 진짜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저거 디바 저럴 게 아니고 그냥 죽고 집 갔다 오는 게 더 빠를 건데.
그게, 애, 저 보니까 가까우면은 그냥 가서 다른 거 바꿨다가 하더만.
네.
어, 나 그거 몰랐어. 집에 가가지고 캐릭터를 바꾸고 오더라고, 그냥. 캐릭터 바꾸고 다, 다시, 다시 디바.
네, 그 메카 바꾸는 것도 있고. 그것도 궁 쓰고 해야지.
아, 아, 그 맞네. 군, 군 쓰고 해야 되구나.
예. 궁 쓰고 해야 돼요.
어차피 무적이니까.
예. 아니면 그냥 가서 죽는 방법도 있으니까.
음.
와, 이거 사십 초 남았는데?
야, 이거 비기겠는데?
야, 이거 비길 수도 있겠는데? 비기면 한 번 더 하잖아요.
엄마가 부활 아까 너무 되게 잘 썼어. 센스 있게.
네.
어, 이기면 한 번 더 하지. 이기면은.
이게 지금 메르시도 궁 될 것 같으니까.
후.
이게 트레를 너무 못 자르고 했는데. 뒤에 한조하고 위에 한조를 봐야 하는데 윈선이 딴 애를 보고. 와, 재웠다. 한조 산다, 한조 산다. 와.
와, 나이스, 나이스 루시궁.
아, 이거 메르시 잡아야 돼, 메르시. 아, 소스가 메르시 보러 가네. 아,
아, 도망간다.
이제 기지, 이제 기지 부활 안 되니까.
이거 메르시 궁이 있거든요, 지금?
어, 메르시 지금 잘, 잘 숨었다. 죽어야 돼, 질라야, 그냥.
아, 근데 이거 메르시, 메르시.
이게 그냥 질라가, 어, 질라가, 어, 죽는 게 나았었는데.
이러, 이러면 오히려 손해인데? 오히려
아니, 뭐, 잘 비볐지, 뭐. 안 죽어, 안 죽어도 됐었다.
예, 잘 비비고. 와, 이거 근데 잘 비빈다.
연, 신대가 되게, 어, 신대가,
와, 궁이 또 나왔어.
와, 메이공이 또 나.
와, 수고하셨어요.
와, 메이궁이 또 나왔어.
<laughs> 블리스, 뚝배기 사랑 팀 이겼네요.
아, 뚝배기 팀 이겼네.
메이공이 엄청 빨리 차니까.
어, 삼 장.
와,
아까 그거다. 처음, 처음에.
아, 이거네.
아, 아니, 아니구나.
동시 처치.
<laughs>